아이에스에프피는 내향적인 I, 감각적인 sensing, 감정적인 필링, 인식적인 perceiving 성격 특징을 가진 유형입니다. 이들은 예술적인 감각과 현실적인 삶에 대한 인식을 중시하며 자유로운 표현과 조화를 추구합니다. 일. 내향적인 성향 I. 아이에스에프피는 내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자신의 내면 세계에 주로 주의를 기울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며 자신과 타인과의 관계를 깊게 형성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감각적인 인식 sensing. 아이에스에프피는 현재의 사실과 세부사항에 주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현실적인 경험과 감각적인 자료를 통해 세상을 인식하며 실제적인 문제 해결에 초점을 둡니다. 삼. 감정적인 사고방식 필링. 아이에스에프피는 감정과 가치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중요시하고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조화로운 관계와 윤리적인 가치를 추구합니다. 사. 인식적인 태도 perceiving. 아이에스에프피는 융통성과 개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즐기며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정과 계획보다는 현재 상황에 대한 유연한 대처를 선호합니다. 아이에스에프피의 장점. 일. 예술적인 감각과 창의성. 아이에스에프피는 예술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예술과 창작 활동에 소질이 있습니다. 미적 감각이 뛰어나고 자유로운 표현을 통해 독특하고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이. 감성과 공감 능력. 아이에스에프피는 감성과 감정에 민감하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타인과의 관계 형성에 능숙하며 동료나 가족과의 연결을 중요시합니다. 삼. 융통성과 적응력. 아이에스에프피는 유연하고 적응력이 높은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고 다양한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사. 현실적인 관찰력. 아이에스에프피는 현실에 대한 관찰력이 뛰어나며 세부 사항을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이로 인해 현실적인 문제 해결에 능숙하며 상황에 따라 필요한 조치를 적시에 취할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의 단점. 일. 충동적인 행동. 아이에스에프피는 현재의 감정이나 유혹에 따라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잠재적으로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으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보다 즉각적인 쾌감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자기 표현의 어려움. 아이에스에프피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타인에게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내적인 세계를 즐기는 경향이 있어 자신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지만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에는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 결정 고민과 우유부단함. 아이에스에프피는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가능성을 고려하고 탐색하는 데 시간을 많이 소요할 수 있으며 결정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예술적인 감각과 창의성, 감성과 공감 능력, 융통성과 현실적인 관찰력을 가지고 있지만 충동적인 행동, 자기 표현의 어려움, 결정 고민과 우유부단함과 같은 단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아이에스에프피가 가진 장점과 함께 고려하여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